오늘 본문은요, 이사야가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보는데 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너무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주님 앞에 절대 용서받지 못하겠구나라고 여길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 패역하고 정말 우상숭배에 막 힘만 돈만 바라보는 민족이었거든요. 그러니 이 이사야가 너무나도 마음이 힘들고 아픈 상황에서 시처럼 기도처럼 독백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 기록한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니 이사야의 눈에 도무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인 것처럼 보였는데, 왜 그랬냐면 오늘 우리가 읽어본 본문은요, 되게 마음에 와닿잖아요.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우리는 진흙이고 주는 토기장이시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었대요. 사실 요 본문만 읽으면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사랑을 고백하고 감사하고 한 본문인데요. 오늘 이 구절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그러나 여호와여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 이사야의 심정이 막 불이 나는 거예요. 이사야가 그 앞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지금은 한 구절밖에 없어서 다 나오진 않지만 저 한 구절 앞에 있는 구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사야서 육십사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진노하신 것은 우리가 오랫동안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화나 계신 상태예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이게 이사야의 속마음이에요. 우린 너무 오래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겠어요? 칠 절, 아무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죄악 가운데 있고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없대요. 아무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주님을 굳게 의지하려고 분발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너무 암담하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서 얼굴을 숨기셨으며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를 소멸시키셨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 이전에 나와 있던 상황이에요. 이사야가 볼 때는 너무나도 패역한 민족, 하나님께 도무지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해져 있는 민족으로 자신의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요, 팔 절부터 이사야가 뭐라고 기도하고 뭐라고 노래하냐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주님, 그러나 주님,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 아니십니까? 그러나 주님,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진흙이고요, 주님은 우리를 빚으신 토기장이이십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손으로 지어진 토기장, 그 주님의 손으로 손수 지으신 피조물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절 구 절에 보니까 주님, 진노를 거두어 주십시오. 우리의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 보십시오. 우리는 다 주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이사야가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기가 봐도 너무 못됐어요. 너무 죄를 많이 지어서 도무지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도 이사야가 뭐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냐면, 하나님, 우리가 지었던 그 죄 말고요, 그거 보지 마시고 우리가 누군지 좀 봐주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딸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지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악함, 이런 것들 하나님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아들과 딸이라는 그 존재만 바라보시고 우리 좀 용서해 주시면 안 됩니까? 좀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행복한 모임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있는 상황, 나의 어떠함 때문에 나의 어떠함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니면 우리의 존재를 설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저 우리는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으로 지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충분히 존귀하고, 그 이유 하나만으로 충분히 소중하고, 그 이유 하나만으로 충분히 박수 받을 수 있는 존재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지만 그래도 우리 하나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용서해 주실 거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아들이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아무리 큰 뭐를 했어도 그냥 제 아들이라는 하나의 이유만으로 끝난 거예요. 얼마 전에 저희 아들이 저하고 장난을 치다가 뭐, 아우 아빠 막 이러다가 제 뺨을 이렇게 때렸어요. 지도 놀란 거예요. 아우 아빠 막 이러다가 툭 자기도 놀래서 멈칫. 순간 제 머릿속에는 아, 그냥 웃고 넘어갈까 아니면 어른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라고 한 메시지를 주고 넘어갈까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모든 게 다 교육이니까. 그래서 제가 한 일 초 정도 얼굴을 딱 굳혔죠. 예찬아, 예찬아? 아, 이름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희 아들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어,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거야. 지도, 자기도 놀래가지고요. 네, 괜찮아. 그러고 바로 웃었어요. 그러니까 또, <laughs> 또 장난을 치더라고요. 뭐, 이 아이가 저에게 어떻게 했든, 아, 물론 예의는 가르쳐야죠. 그래서 그냥 넘어가진 않아요. 항상 뭐가 바른 건지는 이야기해 주죠. 하지만 그 아이가 저에게 어떻게 실수를 했다고 해서 너는 실수했으니까 이제 내 아들이 아니야, 이게 아니란 얘기예요. 아무리 실수를 해도 내 아들이고 내 자녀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실망할 경우들 되게 많아요. 시대가 급변하고 있고 우리 자신의 연약함이 점점점 나오죠. 자꾸 들어도 까먹으시죠? 자꾸 잊어버리시죠? 네. 어, 어쩔 수 없어요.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지난주인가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어머니 뭐 하셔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냥 뭐 집에 밥 먹고 있다고. 저희 어머니 부산에 계시니까. 그 대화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휴, 내가 완전히 너무 바보 같아 그러시는 거예요. 바보 같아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너무 바보처럼 살았어. 지금도 너무 바보 같아. 기억도 잘 안 나고. 기억도 잘 안 나고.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시냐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고. 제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제 점점 신체의 기능이 조금씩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기억력이 조금씩 감퇴하는 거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저희 아들은 지금 열 살인데요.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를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아직 젊지만 저희 아들보다 나이가 많잖아요. 제가 얘기해놓고 제가 까먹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요. 아, 열 살이 더 기억을 잘하는구나. 어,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거든요. 저희 어머니께서 기억을 잘 못하신다고 바보가 아니셔요. 그럴 수가 없죠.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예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아우 바보 같아 라고 말씀을 하시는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아유 아니에요. 바보 아니에요. 우리가 기억을 못한다고? 아유 그렇게 될 수는 없는 거죠. 얼마 전에 우리 행복스쿨, 행복한 우리 특별반이 이제 이름이 행복스쿨로 바뀌었잖아요. 특별반, 특별반 하니까 약간 그 옛날에 그 공부 못하는 학생들 남아서 공부하는 것 같잖아요. 느낌이. 그쵸? 뭐 옛날에 막 특별반 이렇게 했잖아요. 막 공부 못하면 남겨가지고 막 공부 더 시키고. 그래서 행복스쿨 너무 좋잖아요. 행복한 모임의 학교인 거예요. 행복스쿨. 그렇게 이름을 바꾸고 우리 행복스쿨의 선생님 한 분이 저를 찾아온 거죠. 목사님, 본인이 겪은 게 있대요. 뭘 겪었는데요. 그러니까 그 주 골자는 뭐냐면 그 요즘에 식당에 가면 키오스크 아시죠? 그거 눌러가지고 주문하잖아요. 그거를 본인이 이제 스마트폰 반 선생님이니까 그 스마트폰 반 이렇게 몇 분 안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지만 그분들에게 좀 한번 경험시켜 드리고 싶다. 가르쳐 드리고 싶다. 어, 참 좋은 생각이네요. 어떻게 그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느 날 카페인지 식당인지를 갔는데 한 할아버지 한 분이 오시더니 그 키오스크를 자꾸 만지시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저 직원한테 가서 내가 여기서 좀 주문을 해도 되겠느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젊은 직원이 좀 주문을 대신 받아주면 될걸. 저기 키오스크에서 시키세요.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다시 키오스크로 가셔가지고 몇 번 조작을 하시다가 그냥 돌아가시는 광경을 이 선생님이 목격을 한 거예요. 너무 속이 상했대요. 너무 속이 상했대요. 그래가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그렇게 해도 되겠냐고. 아, 그 안전하게 잘 하시라고. 그래서 오늘 가신대요. 커피숍. 여기 몇 분 계시죠? 네. 그래서 이 선생님이 저에게 와가지고 목사님 몇, 어우, 목사님 하니까 전화가 오네요. 아, 제가 전화 받을 뻔했어요. 목사님, 제가, 제가 사실은 우리 성도님들께 그 커피값 가지고 오라고 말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분이 아직 취업 준비하고 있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없는 돈이지만 자기가 좀 섬기겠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 특별반이 얼마나 많은데 다른 선생님들 어떻게 하라고. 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가가지고 오천 원씩 가져오시라 그랬어요. 커피값. 본인이 드실 커피값만 가져오시라고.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그 선생님의 마음이 너무 귀하기도 하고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제가 마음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세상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빨리 지나가잖아요. 제가 처음 행복한 모임 와가지고 제일 놀랬던 게 한 성도님께서 오셔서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본 순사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일본 순사를 만나가지고 그 가운데 있었던 에피소드를 얘기하시길래 역사책에서밖에 못 봤던 거예요, 저는. 그래서 아, 일본 순사, 일본 순사를 경험하셨던, 일제시대를 경험하셨던 그 연세에서 지금 뭐 합니까? 하늘에 드론이 떠다니잖아요. 주문하면요, 드론이 이렇게 날아와서 우리 집에 물건 내려놓고 가는 시대고요. 한 이, 삼 년만 지나보세요. 우리가 드론 타고 다닐 거예요. 진짜로요. 현대에서요, 이미 거의 다 만들었을걸요? 그래서 저기 뭐 정부 어디서는 그 항공에 있는 하늘 길에 대한 교통법규를 준비한다는 얘기도 들은 적이 있어요. 그게 뭐 그냥 썰인지 누가 그냥 얘기한 건지 뭐 정확하게 몰라요. 제가 뭐 어떻게 알겠어요. 하지만 그 정도로 세상이요, 일제시대 때 우리 진짜 힘들게 농사지어서 전 국민이 그렇게 살던 시대에서 이렇게 점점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나가면서 여기 계신 우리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이 아, 대단한 분들이셔요. 지금 다 핸드폰 다 쓰시죠? 이런 거를 천구백십 년, 이십 년에 누가 생각을 했겠냐고요.
그런데 지금 다 쓰시잖아요. 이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그 급변하는 세상 가운데 키오스크 앞에서 아마도 그 할아버지는 그 키오스크 앞에서 자신의 존재에 대한 허무함을 느끼고 돌아가셨을 가능성이 많죠. 내가 여기 와서 이거 하나도 못 사 먹나? 그 키오스크 앞에서 내가 이거 하나도 못 사 먹는 사람이야 라고 실망해서 자기의 존재를 생각하고 돌아가는 게 옳습니까? 옳지 않죠. 옳지 않죠. 아마 그, 그 직원, 키오스크에서 주문하시고 여기서 주문 안 하실 거면 드시지 마세요 라고 말은 안 했지만 그렇게 돌려보냈던 직원이 한 육십 년 후에 구십 세가 됐어요. 똑같을 거라고요. 똑같을 거라고요. 지금 제 아들이 저보다 이 아이패드를 더 잘 만져요. 할머니, 할아버지 어디 가신다 그러면요, 자기가 핸드폰에다가 열 살 된 애가 구글 지도 깔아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엊그저께도 만나서 그거 했거든요. 이거는요, 세상이 급변하는 세상 가운데 그 세상에서 우리가 많이 겪는 새로운 일들이 너무나도 많겠지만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규정한다? 그거는 어리석어도 너무 어리석은 거예요. 키오스크 안 하셔도 돼요. 키오스크 안 하는데 가요, 그냥 우리. 또, 또 배우실 수 있는 분들은 배우시면 되는 거예요. 어, 아, 여기는 나랑 안 맞다, 안 맞다. 그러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게 뭐가 중요해요? 무엇이 중요한디. 그렇죠? 그게 뭐가 중요해요? 그 세상에서 너무 빨리 발전하는 과학기술, 그리고 나의 조금씩 떨어지는 이, 이 기억력, 아니면 조금 더 조금씩 떨어지는데 이 신체 활동 능력. 저도 지금 스무 살하고 달리기 하면 당연히 제가 택도 없죠. 그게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이런 주변에 있는 많은 것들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규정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점점 점점 슬퍼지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 이사야가 하고 싶은 말이 그 이야기예요. 주변 상황은 내 죄 때문에 나는 죄인인 건 분명한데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제가 죄를 지은 거는 맞는데요, 저를 규정하는 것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규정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아닙니까? 죄를 지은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내가 규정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나는 소중한 존재고, 그러니까 여호와여, 이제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은 것이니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급변하게 바뀌는 세상 가운데 절대로 위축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건 위축될 이유도 없고 위축될 가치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자신의 우리 존재를 규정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자녀들과의 관계요, 그것도 우리를 위축시킬 수 없는 거고요. 우리의 신체적인 능력, 그것도 우리를 위축시킬 수 없는 거고요. 오직 만약 우리를 위축시킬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 한 분이신데, 그 한 분은 이미 우리에게 뭐라 말했냐면 너는 내 아들이요 사랑하는 딸이라 이미 말씀을 하셨고, 이천 년 전에, 아니 수천 년 전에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 기록해 놓으셨고 더 이상 기록 안 하시겠다 하셨어요. 끝났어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분만 바라보고 기뻐하고 그분께서 나를 규정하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이 사실 하나만을 믿고 세상에 당당하게 가셨으면 좋겠다고요. 할아버지, 키오스크 가서 주문하세요. 주문 안 해! 하고 나오시면 돼요. 아니, 그 뭐 우리가 뭐 굳이 왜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요. 솔직히 저도 힘들어요. 왜 이렇게 가게마다 키오스크가 다 달라요? 짜장면 하나 먹어도 뭐 하나 먹어도 뭐 이렇게 주문하는 게 많고 뒤에 계속 줄 서 있잖아요. 이 압박감. 예, 우리 좀 당당해졌으면 좋겠어요. 당당해지고, 예, 절대로 그 밖에 나가가지고 다른 것 때문에 주눅 들지 마셔요. 우리는 이미 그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수많은 것들을 경험했고 충분히 할 만큼 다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들이잖아요. 그러니 우리의 인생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 사이에서만 규정하는 거예요. 이번 일주일 동안 우리 성도님들 이 세상 가운데 당당하게 살아가시면 좋겠어요. 키오스크 있는 집은 돌아서 나오세요, 그냥. 아니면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내가 돈 낼 테니까 네가 주문 받아! 싫어요. 그러면 나도 싫어. 그러고 나오세요. 그리고 혹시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나의 감정과 나의 연약함 아니면 나의 이 자존감에 좀 어려움이 있었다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다 가져오셔서 주님, 우리 나를 만드신 토기장이시잖아요. 그러니 오늘도 한번 주님 앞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자존감 넘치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씩씩하게 걸어 다니시는 우리 행복한 모임 됐으면 좋겠습니다.